오 권 일 장 이집트 상형 문자를 풀어라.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영상에서는 고대 이집트 문명의 문자, 이집트의 상형 문자와 이 상형 문자를 풀어낸 학자의 일생을 살펴보려 해요. 오늘 내용은 초등 육 학년 사회 과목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중등 일 학년 국어 과목 언어 기호, 역사 과목 문명의 발생과 고대 세계의 형성과 연계되어 있어요. 나일강을 따라 늘어선 커다란 피라미드, 동물의 머리에 사람의 몸을 가진 무시무시한 석상과 웅장한 신전, 독특한 풍습을 표현하는 화려한 벽화까지. 이집트 지역에서 발견된 고대 이집트 문명의 유적들은 고대 이집트가 고도로 발달된 문명을 이룩했음을 알려줬습니다. 그러나 불과 삼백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그 유적지와 유물들의 정확한 쓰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집트의 문화와 역사가 적힌 상형 문자를 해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상형 문자란 사물의 모양을 그림으로 표현한 문자를 이야기합니다. 천년 전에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일은 어려웠습니다. 아무런 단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방영된 드라마 뿌리 깊은 나무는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과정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드라마에는 한글 창제를 막기 위해 한글이라는 새로운 문자의 규칙을 정리한 훈민정음 해례본을 없애려는 악당들이 있었습니다. 악당들은 왜 해례본을 없애려 했을까요? 해례본이 없다면 한글은 이상한 기호의 조합일 뿐 어떤 의미도 갖지 못했을 겁니다. 해례본에 한글의 규칙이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자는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끼리의 규칙을 공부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누구나 말은 하지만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사람이 적었던 것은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었죠. 규칙을 적어놓은 해례본이 없던 이집트의 상형 문자는 어떻게 해석될 수 있었을까요? 이집트 상형 문자 해독의 단서를 찾은 것은 나폴레옹이었습니다. 황제가 된 나폴레옹은 이집트를 정복하기 위해 원정을 나섰는데요. 천칠백구십구 년 나폴레옹의 프랑스 원정군은 로제타 지역에서 여러 가지 그림과 글자, 도형이 가득 그려진 돌을 발견했습니다. 훗날 로제타 스톤이라 불리게 될 고대 이집트의 석판이었습니다. 이 석판은 높이 일 점 일 미터, 폭 칠십이 센티미터의 크기인데요. 이곳에는 고대 이집트의 상형 문자와 그리스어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드디어 난공불락의 상형 문자가 해독되는 줄 알았죠. 하지만 이집트 문자의 비밀이 풀리기까진 이십 년이란 세월이 더 흘러야 했습니다.
샹폴리옹, 이집트 상형 문자를 해석하다. 이집트 상형 문자의 비밀을 푼 주인공은 천재 고고학자 샹폴리옹이었습니다. 샹폴리옹은 프랑스의 이집트 연구가인데요. 샹폴리옹은 열두 살에 로제타 스톤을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로제타 스톤을 보여준 사람은 프랑스군에 복무 중이던 샹폴리옹의 형 샹폴리옹 대위였습니다. 어린 샹폴리옹은 로제타 스톤을 보며 결심했습니다. 이집트 상형 문자의 비밀을 자신이 꼭 밝혀낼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샹폴리옹이 서른 살이 될 때까지 로제타 스톤의 문자를 해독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독수리와 사자, 검은 눈의 병아리가 그려진 그림들을 계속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해되지 않는 그림이 많았습니다. 다리가 달린 물고기, 날개가 달린 자칼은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그러던 천팔백이십이 년 구월의 아침, 샹폴리옹은 이집트 친구에게서 소포를 받았습니다. 소포에는 아부심벨 신전 벽에 적힌 이집트 왕 파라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소포를 보던 샹폴레옹은 외쳤습니다. 토트메스! 샹폴리옹은 연구를 통해 왕의 이름에는 동그란 원이 그려져 있다는 것을 알아냈었습니다. 그리고 따오기새는 글과 학문의 신인 토트를 나타내는 문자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 문자가 토트가 들어가는 왕의 이름을 나타낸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 후 토트가 들어가는 파라오의 이름을 찾았습니다. 토트메스였습니다. 결국 샹폴리옹은 나머지 상형 문자가 메스, S를 뜻한다는 것도 알아냈습니다. 드디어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의 비밀이 풀리기 시작한 거죠. 그 후 샹폴리옹은 자신이 발견해낸 것을 글로 정리해 책으로 펴냈습니다. 샹폴리옹이 해독한 이집트 상형 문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긴 목을 가지고 멀리 내다보는 기린은 예언하다는 뜻입니다. 눈을 감지 않고 있는 악어는 골칫거리를 의미합니다. 질기게 짜인 샌들이 놓인 것은 절대 포기하지 마라는 뜻입니다. 뛰려고 하는 자유분방한 어린 염소는 이집트어로 상상하다입니다. 이집트인들의 표현력이 정말 대단하죠. 펜실베니아 박물관 홈페이지에서는 영어를 이집트 상형 문자로 변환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의 영어 이름이나 다른 궁금한 영어 단어를 이집트 상형 문자로 나타내면 어떤 모양일지 한번 해보세요. 샹폴리옹의 열정은 이집트 문명을 역사로 되살려냈으며 연대 측정의 불분명한 유적이나 유물의 연대를 확정짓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거의 모든 고대 이집트의 문명과 문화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죠.
이집트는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상지 중 하나인데요. 우리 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세계 사 대 문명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세계 사 대 문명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문명을 발달시킨 황하, 메소포타미아, 인더스, 이집트 지역의 문명을 이야기합니다. 사 대 문명이 발생한 곳을 보면 큰 강 근처에 위치했는데요. 기후가 온화하고 기름진 토지 덕분에 농사에 적합한 지역입니다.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는 비슷한 위치, 비슷한 시기에 문명을 탄생시켰는데요. 둘 다 거대한 건축물을 짓고 도시를 건설하고 문자를 만들었습니다. 수레바퀴를 만든 것까지도 비슷했죠. 그러나 둘은 비슷한 점만큼이나 다른 점도 많았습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사방으로 열린 땅인데요. 수많은 사람이 오가며 섞여 살았기 때문에 약속과 계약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일찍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면 이집트는 나일강 주변을 제외하면 사막으로 막혀 있었는데요. 외부의 침입이 쉽지 않았고 한 명의 파라오가 지배하는 국가가 오래 유지되기도 쉬웠습니다. 두 문명의 문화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지구라트와 피라미드는 이 차이를 잘 보여주는데요. 메소포타미아의 지구라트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빌러가는 신전이지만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파라오가 부활을 준비하는 무덤이었습니다. 황하강 주변에서 발생한 황하 문명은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인데요. 좁쌀, 수수, 기장 등 농작물을 재배했으며 개 또는 돼지 등의 가축을 사육했습니다. 그리고 황하 문명은 이집트의 상형 문자와 같은 그림 문자를 사용했는데요. 바로 갑골 문자입니다. 갑골 문자는 중국의 은나라에서 사용한 문자인데요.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문자이기도 합니다. 은나라 사람들은 소뼈와 거북이 배딱지에 점을 친 결과를 갑골 문자로 기록했습니다. 이 갑골 문자가 발전해 오늘날 전 세계 인구 사분의 일이 사용하는 중국 한자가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해요. 인더스강 근처에서 발생한 인더스 문명의 사람들은 쌀과 밀, 보리나 콩 같은 작물들을 재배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먼저 면화를 생산해내기도 했습니다. 이들에게 농업은 무엇보다 중요했기에 땅을 어머니와 같은 존재로 여겼는데요. 씨를 뿌리고 거두는 과정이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품었다가 낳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땅과 함께 물도 소중한 존재로 여겼는데 물 없이는 농사를 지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전에 반드시 물로 몸을 씻는 의식을 치렀어요. 이 풍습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도 갠지스강 유역의 수많은 사람들은 중요한 일이 있기 전 몸을 씻는 의식을 행하고 있답니다. 인더스 문명이 가장 활발했던 시기에는 지금과 달리 강수량이 많고 습한 기후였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연간 강수량이 이백오십 밀리미터보다 적어 매우 건조하답니다.
줄어든 강수량이 인더스 문명이 몰락의 원인이라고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집트의 상형 문자와 상형 문자의 비밀을 푼 고고학자 샹폴리옹, 그리고 이집트를 비롯한 세계 사 대 문명의 특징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동물의 의사소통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